아저씨 이거 해야 돼요. 어려운 문제예요. 천천히 구간별로 정의된 함수를 다 먼저 적으셔야 돼요. 그것만 적어도 부분 점수 받아요.
그건 했어요.
했어요. 네, 빨리 해볼게요. 선생님은 x가 0보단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을 때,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을 때로 할게요. 이때는 어떻게 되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x 더하기 3, 얘는 1, 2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3,0 나와야 되니까 6 이렇게 생겼고, gx는요 0보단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을 때는요, 여기 는 넣어도 상관없어요.
6이요. 네.
1부터 3까지는요, 얘는 뭐죠? 한 칸일 때 두 칸 내려왔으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네요. 얘는요, 두 칸 갈 때 한 칸 내려왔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뭐겠어요? 3 넣었을 때 0 나와야 되니까 3 넣었을 때 2분의 3인가요?
2분의 4. 네.
이렇게 구간별로 정의된 함수를 표현하고, 자, 내가 구하려고 하는 녀석은 g합성 fx예요. 그쵸? 그럼 g 덩어리니까 여기 덩어리죠. 그럼 여기 뭐죠? 덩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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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어리. 아, 어떻게 된다고요? 마이너스 2 덩어리 더하기 3 이거일 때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냥 덩어리, 그러니까 덩어리 대신에만 넣은 거야.
아, 예.
아직 아무것도 안 했어. 자, 근데 f가 언제 0부터 1이냐는 거죠. Fx가. Fx라는 건 y잖아요. 자, f가 언제 0부터 2냐면 0부터 1까지. 얘네요, 얘.
네, 왜요?
Y가 0부터 1까지라고.
아, 예, 그렇죠.
Y가 0부터 1까지. 얘라고 지금. 얘 몇인데 여기 지금 보니까 딱 가운데잖아 지금. 2분의 3이겠죠. 너가 여기 f에다 누구 넣어야 되는 거야?
네?
자, 보세요. 빼기 2에 f 자리에 누구 넣을 거냐고요. F. 어떤 f를 넣을 거예요? 2 내려온 f.
네.
누구죠? 얘를 넣어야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2x 플러스 6 더하기 3. 근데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어디서부터? 2분의 5부터 3까지인가요? 여기. 1일 때 찾아봐. 1일 때. 1일 때. y가 1일 때. 얘가 y가 1이어야 돼. 1 넣으면 몇이죠? 넘기면 마이너스 5니까 2분의 5 맞죠? 2분의 5에서부터 3까지인 거야.
네.
얘를 그린 거라고. 어떤 식이야? 4x 빼기 12 더하기 3이니까 빼기 9 이렇게 될 거고, 여기까지 오케이? 다음 1과 3이거든요. F가. 그럼 1과 3이면 어떻게 되죠? 1과 3 사이. 어? 두 개네? 그럼 얘도 답이 어떻게, 얘도 어떻게 되는 거야? 얘도 어떻게 되는 거야, 아저씨?
나눠요.
두 개로 갈리는 거야. 여기 밑에다 붙이고 할게. 두 개로 갈린다고? 어떻게 두 개로 갈려요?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fx에다가 뭐 넣는 거야? 요렇게 넣을 건데 여기다가 뭐 넣을 거야? 0부터 2까지는. 아, 0부터 x가 2까지는요. 누구 넣는다? 위의 식 0부터 2까지 얘를 넣는다. 마이너스 2분의 1 x 플러스 3을 넣고요. 2부터 어디까지요? 아까 했으니까 알죠? 2분의 5까지는 누굴 넣어요?
마이너스
내려오는 거 얘요. 마이너스 2x 플러스 6을 넣으라는 거죠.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4분의 1x 빼기 2분의 3, 2분의 3. 그냥 4분의 1x고 얘는 x 빼기 3 이거 하니까 뭐야? 빼기 2분의 3이네. 오케이? 그럼 실제 네가 그림을 그리라고 치면 어떻게 그리는 거야? 0부터 2까지는 4분의 1x 요렇게 그려. 2까지는. 그럼 2 넣으면 뭔데? 2분의 1일 거거든. 그 다음 2부터 2분의 5까지는 누굴 그릴 거야? x 빼기 2분의 3 넣을 거야. 그럼 기울기가 좀 더 올라가죠? 여기 2분의 3. 확인하고 싶으면 2를 넣어봐. 여기 2 넣어봐. 그럼 몇이야? 2분의 1이니까 여기 맞잖아. 연결된 거야 이렇게. 그럼 2분의 3 넣으면
그리고 이 역함수 이거래.
x에다 2분의 3 넣으면 0이네?
이걸 구해야 되잖아.
그쵸?
2분의 5, 2분의 5 넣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쵸? 이거 내가 지금 계산을 잘못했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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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 2 다음에 2분의 3이 아니라 2분 그래프에서 2분의 5 아니에요?
이걸 써야 되는, 잠깐만요. 0부터 2를 했고 2부터 2분의 5잖아. 얘 해야죠, 얘.
아니 그러니까 그 밑에 2분의 3이라고 쓰신 거 아니에요? 그래프에?
아, 그렇네. 바보네요. 미안해. 2분의 5죠. 어쩐지 그 답이 이상하네. <laughs> 2분의 5 넣으면 몇 나오죠?
1이죠, 1.
얘 1 나오고요. 그 다음은요? 얘죠. 4x 빼기 9니까 어떻게 돼요? 더 가파르게 올라가겠죠. 이렇게. 이해 가세요?
네.
그래서 여기 3. 3 넣으면 3, 3, 12.
3이죠.
3이네요. 오케이. 그래서 이게 끝이에요. 요거 세 개를 네가 이 범위 내, 이 범위에서 얘요, 이 범위에서 얘요, 이 범위에서 요거요, 요 세 개를 쓰셔야 돼요.